안녕하세요, 제크입니다. 제가 뭐 이번에 보여드릴 마술은 음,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언 마술인데요. 일단은 제가 예언 카드, 빨간색 카드 예언, 빨간색 예언 카드를 준비했는데요. 이 카드는 여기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. 잘 넣고요. 네, 이제 관객이 네 장을 뽑아야 되는데 관객이 없으니까 대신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. 두 장, 세 장, 네 장. 제이큐케이는 십으로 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제이큐케이가 하나도 안 나왔네요. 일단 팔이 십이 되려면 몇, 어, 팔이 십이 되려면 몇이 필요하죠? 아, 이가 필요하죠. 네. 그리고, 그리고 사가 십이 되려면 육이 필요합니다. 삼, 사, 오, 육. 삼은 칠이 필요하고요. 에이스는 구가 필요합니다. 이제 이 카드들은 필요가 없습니다. 필요가 없고요. 어, 어, 저, 죄송합니다. 에이스가 네, 딸려왔었네요. 네. 이제 이거 네 개, 이 카드 네 장을 모두 더하면 칠, 칠, 팔, 십육. 네 장을 더하면 십육이 됩니다. 십육, 열여섯 장을 내려놓은 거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 만약 십육이 아닌 십오나 십사였다면 이 카드였겠죠? 구 클로버입니다. 그러면 제가 아까 예언 카드를 해놨는데 이 예언 카드도 구 클로버입니다. 지금까지 제크의 예언 마술이었습니다. 지금 뭐 이 탄이고요. 어, 나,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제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